Tomorrow.
아, 그레이색이네. 네, 안녕하세요. 원희또산이 원입니다. 우리 신발쟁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장소가 생겼다고 해가지고 제가 찾아왔고요. 날씨가 이래서 그런지 자꾸 안구에 습기가 차네요. 마스크 살짝만 내리고 갈게요. 주변에 아무도 안 계셔가지고. 일단은 뭐 그래가지고 제가 놀러 왔습니다. 많은 스니커 유튜버 분들도 계실 거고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뭐 스케치를 올려주시겠지만 저만의 또 감성대로 해가지고 풀어내는 그런 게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 부분 잘 담아가지고요. 이 공간이 오픈을 정식으로 했을 때 좀 놀러 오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뵐게요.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하는데 자꾸 누가 화면에 걸리죠? 네, 여러분들도 너무 잘 아시는 케빈 팩토리의 케빈님입니다.
<laughs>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케빈 팩토리의 케빈입니다.
제 영상에서는 아마 다른 사람들이 잘 출연하는 걸 못 봤기 때문에 모르실 수도 있는데, 일단은 이번에 제가 이 공간을 초대해 주셔가지고 굉장히 많이 홍보를 해드릴 예정이니까 그 부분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굉장히 홍보.
근데 꼭 구독까지 이어진다라고 내가 장담을 못하겠어요. 왜냐면 아이고, 어떻게 해서 뉴발란스와 케빈님께서 만들어냈는지 자세하진 않아도 간단한 설명 정도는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번에 뉴발란스 코리아에서 큰 기획을 해서 매니아들을 위한 성지를 북촌에다 만들자.
왜 하필 북촌이었을까요?
이쪽에 그런 헤리티지한, 그러니까 뉴발란스의 헤리티지하고 클래식한 느낌과 이 지역만의 상권과 특성이 잘 어우러진다?
아, 헤리티지.
네, 네.
그 헤리티지라는 단어가 정말 좋은 것 같은데 그게 잘 맞아 떨어졌다.
그렇죠. 네. 잘 맞아 떨어졌죠.
확실히 뉴발란스가 그 아카이브가 굉장히 두텁다 보니까 잘 끄집어내서 스토리를 잘 만들어내는 것 같은데, 사실 북촌과 스니커 상당히 안 어울릴 법한 조합인데도 불구하고 이 공간에 굉장히 잘 만들어졌어요.
맞아요.
뉴발란스라는 신발은 되게 USA를 상징하는 되게 좀 차갑고 시멘트 컬러의 약간 그런 도시적인 느낌이 강할 수도 있는데, 한국의 이런 전통적인 느낌으로
맞아요. <laughs> 전통적인 느낌을 많이 가미했죠. 많이가 아니라 대놓고 전통적이죠.
얼마나 전통적이냐면 저것도 좀 보여주세요.
네.
뉴발란스가 이렇게까지 신경 썼다. 아니, 웰컴 드링크가 무슨 수정과가 돼 있어.
와, 너무 대박이죠.
깜짝 놀랐어.
네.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디테일하게 잘 살려줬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케빈님의 신발들이 여기 전시가 돼 있잖아요.
맞습니다.
예, 그 공간에 대해서도 좀 같이 한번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보면서 따라가도록 할게요.
네네. 이번에 함께 작업을 좀 해보자 라고 제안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영광스럽게도 이렇게 제가 방구석에만 있던 제 소장품들을 빛을 볼 수 있게끔 해주셨습니다.
영광스럽게도 아, 이게 얼마나 신경을 써주셨는지 뉴발란스가 케빈님 것만 이렇게 다 아크릴에 다.
아크릴로 다, 네, 다 자외선 차단이 될 수 있게끔 작업까지 해주셨어요.
예. 아, 그러면 하나하나 좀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와, 시작부터 장난이 아닙니다.
네. 네.
어?
일단 요즘 992가 너무 핫하다 보니까 992 존이라고 해서 992와 콜라보한 가장 매력적인 제품만, 네, 더블 탭스 콜라보 제품이고요.
네. 따로 굵직한 제품들. 첫 번째 더블 탭스, 페커, JJJ 사운드.
이건 페커와 콜라보. 그다음 밑에는 자운드, 네, 자운드.
이거 정말 좋아하시잖아요.
네, 너무 좋아요. 오늘도 신고 있는데, 예, 네,
아, 그러니까 나이키도 그렇고 뉴발란스도 그렇고 본인들의 어떤 상징이 들어갈 만한 위치에 새로운 브랜드를 넣어준다.
브랜드 로고를, 그렇죠, 그렇죠.
그게 대단한 것 같아요.
그거 진짜 대단한 거예요. 네.
대세.
이거는 발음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천차만별이잖아요. 뭐 아멜리온도르, 에임레온도르 논란이 많죠.
네. 아멜리온도르. 아, 이거 논란이 많았어. <laughs> 전 이거 실물로 처음 봐요.
네. 네.
근데 이렇게 많이 콜라보를 한지 몰랐어.
네.
한국에서도 발매를 하나요?
발매를 하는데 수량이 너무 적어요.
아무래도 뉴발란스에 관련된 정보는 케빈님께서 많이 알고 계시니까 이런 제품들도 많이 구매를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일반적으로 뉴발란스에서 응모는 어떻게 하는 건지.
네네. 네네네. 발매 방식이 보통 온라인이나 아니면 매장 드로우 형식으로 하는데, 매장보다도 온라인에서 일괄적으로 해서 매장에서 수령하는 방식으로 드로우가 이루어지더라고요.
아, 그런 식으로 응모하시는 원주민 여러분들께서도 꼭 당첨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다 당첨돼서 뉴발란스 많이들 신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1300.
네. 5년에 한 번씩 발매되는 그 1300이라는 모델.
아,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 모델이 금액이 굉장히 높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거는 발매가도 비싸고요.
아, 발매가가 비싸.
한 35만 9천 원인가 그런데 지금은 시세가 한 80만 원에서 90만 원.
맞아, 맞아.
네.
와, 이 JP 딱 상징적인 컬러.
네.
배로부터 다 가죽이네요. 이거 실제로.
네, 맞아요. 뒤에 힐 컵도 안쪽도 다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와, 다 가죽. 와.
이 제품은 리바이스랑 콜라보한 1300 제품입니다. 생지가 어퍼 표면에 들어가 있죠.
아, 그렇구나. 그냥 일반적인 소재인 줄 알았는데 요게 또 데님이고요.
이 제품이 하이라이트인데 이게 전세계 300개 한정판인, 네, 일본에서 장인들이 만든 made in Japan입니다.
네. 전 세계 300. 전 카운팅이 되는 한정 수량의 제품들은 이 stitching을 보셔야 되는데, 제가 이걸 진짜 어떻게 담아내야 될지.
이거는 마감재. 그렇죠.
예.
이게 얘는 어퍼 표면까지 전부 다 풀 레더로 되어 있습니다.
와, 그만큼 너무 멋진 제품이라는 거.
이 제품도 마찬가지예요.
오, 요거는 약간 핸드 스킨 느낌 살짝 나면서.
맞아요. 핸더스킴 느낌이 나는데 이것도 일본 장인들이 만든 1300 JPV라는 제품이에요.
예.
발매가도 비싸지만 지금 resell가도 많이 비싼.
Resell가도 뉴발란스도 사실 우리가 대중적으로 알려진 뭐 992 그레이, 뭐 327 그레이 그런 제품들 같은 경우는 resell가가 붙기도 하지만 폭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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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크죠. 굉장히 크죠.
그만큼 매니아들이 많고,
네. 매니아들이 많고 그 뉴발란스는 수량 제한을 확실히 엄격히 지킨다고 하더라고요. 생산을 할 때도.
발매 수량 생산.
네네. 뭐 잘 된다고 해서 더 많이 뽑고 이런 게 아니라 어느 정도의 선을 유지하고 쭉 가는 방식으로.
그런 방식으로.
네.
너무나 멋진 공간에 또 아시는 분의 이런 컬렉션들이 함께 포함을 하고 있다는 부분이 뿌듯하고 부럽고 또 그런 부분이 진짜 부럽죠.
아, 진짜 부러우신가요?
저는 사실 뭐 전시를 사실 에어맥스 데이 때 몇 점 출품한 거 말고는 없거든요.
아, 그거 대단한 거죠.
<laughs> 근데 와, 이렇게 상징적인 첫 번째 생기는 곳에 첫 번째 그런 컬렉션들을 케빈님과 함께 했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또 뿌듯하고 영광스럽고 또 아, 아닙니다.
맞아요. 첫 번째. 네. 먼 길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laughs> 있습니다.
얼마 안 걸렸어요. 1시간 반 정도? <laughs> 그럼 이 전시는 언제까지 계속되는 거죠?
일단은 한 달을 기획하고 전시를 하고 있는데 뭐 추가적인 사항이 연장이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네. 아닐 수도 있고 일단은 한 달.
네.
여러분들께서 이번 5월 달에 어디 가시거나 심심하시다거나 하신다면은 삼청동 너무 볼거리도 많고 먹을거리도 많기 때문에 놀러 오셔서 전시 작품들과 뉴발란스에 이런 모델이 있구나라는 거를 좀 눈도장을 찍으셨다가 발매 때 꼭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편하게 방문하시면. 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좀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 있나요? 뉴발란스 매니아로서.
뉴발란스요. 저는 그래도 손쉽게 구하실 수 있는 제품을 해야 되니까 지금 574 모델이 가성비 갑이기 때문에 네.
574. 아, 574는 저도 얼마 전에 추천 상품으로 넣었는데 진짜 너무 매력적인 신발이잖아요.
네네. 매력적이죠. 네.
가성비도 뭐 비싸봤자 10만 9천원, 11만 9천원 그런 식으로 출고가 되기 때문에 추천하시는 574도 한번 꼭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그렇죠. 네. 꼭 만나보세요.
꼭 만나보세요.
진짜 좋습니다.
딱 들어오시다 보면은 이 뉴발란스 요 공간, 이 공간에 그레이하우스 이 공간에서 제일 먼저 반기는 신발이 574예요.
네. 574. 네.
마침 이렇게 좋은 장소에 초대를 해주신 케빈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제가 장식으로 한번 저도 한번 나가고 케빈님도 한번 초대하는 그런 시간을 네, 다음 시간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조만간. 네. 여러분 케빈팩토리 많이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